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 찬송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팔십일 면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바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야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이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러 나의 하나님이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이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어, 어제 어, 본문에서는 어, 길르앗을 공격해온 암몬 사람들에게 어, 입다가 사신을 보내서 외교전을 통해서 해결을 하려고 했던 모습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어, 암몬의 침공이 부당하다 하는 여러 가지 어, 역사적인, 신학적인, 상식적인 근거를 대면서 어, 전쟁하지 말고 돌아갈 것을 권유했지만 암몬 왕은 그 말을 듣지 않고 거절했습니다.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전쟁을 하는 과정이 오늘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전쟁에 출전을 하면서 서원을 하면서 전쟁에 나가는 입다의 모습이 나오고, 두 번째는 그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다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그렇게 서원한 내용이 비극적인 결말로 끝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단락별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먼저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하면서 출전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면서 떠나는 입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입다를 사사로 세워서 암몬과 전쟁을 치르게 하시면서 먼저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랬습니다. 자, 이제 그가 이제 어떻게 출정을 하게 되었는지 출정하는 과정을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군사적인 전력의 우위를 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아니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여호와의 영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우리 한 가지 좀 조심해야 될 것은 너무 성령 충만하다고 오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성령의 은사 중에 절제의 은사가 있듯이 어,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에 어, 흥분하지 않고 절제하는 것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인도하심보다 앞서가서는 안 됩니다. 입다는 이제 출전하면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충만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앞서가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앞서가서 서원을 한 가지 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서원을 할 때 어, 할 수 있는 그 실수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서원하는 내용이 비장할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거래를 하듯이, 하나님 나에게 이거 해주시면 내가 이런 거 해드릴게요. 자, 이러면서 해서는 안 될 서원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입다간 서원이 뭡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이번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를 주시면 우리 집에서 가장 먼저 나에게 내 집 문에서 나와서 영접하는 자, 그 사람을 어, 번제물로 바치겠다는 겁니다. 어, 도대체 어, 어떻게 해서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는 발상을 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제 살펴본 말씀과 보면 아주 대조가 됩니다. 아주 해박한 이 성경적인 지식과 역사의식과 어, 상식적 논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한순간 오버해버리면, 한순간 성령보다 앞서가 버리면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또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늘 자기 희생과 헌신을 바탕으로 한 것이어야지 다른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다, 이거는 합당한 서원의 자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만약에 이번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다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뭐 성전을 짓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 희생과 내 헌신이 들어가야지 애꿎은 다른 사람을 죽여서 제물로 바치겠다. 이거는 서원의 올바른 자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다는 전쟁에서 이기고 싶다는 욕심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서원을 한 것입니다. 자, 입다가 이런 서원을 하게 된 이유를 또 한 가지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은, 그가 처음에 성령 충만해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는 몰랐는데 막상 이렇게 한 곳 한 곳 지나서 전장터로 나가면서 그의 믿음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전쟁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게 될 때 그는 이렇게라도 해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장해 주셔야지, 안 그러면 내 불안해서 못 나가겠다, 이런 마음이 든 것 같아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입다는 서원이라는 아주 하나님 앞에 이 소중한 그런 결단의 과정을 이용해서 자신의 승리를 쟁취하려고 했던 실수를 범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단락에서는 자, 이렇게 전쟁에 나아간 입다를 하나님이 도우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전쟁에서 입다의 손을 들어 주셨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보면 이 승리의 구체적인 모습이 나옵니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우리 지도를 잠깐 보면 어, 입다가 광범위하게 이제 퍼져 있는 전선에서 입다가 승리를 하게 되고 암몬은 어, 결국 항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개의 성읍에서 이기게 되고 어, 주력 부대가 있었던 아벨 그라밈까지 무찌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이거를 보면 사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어, 전쟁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전쟁과도 같은 인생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승리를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단락을 보면 승리하고 돌아오게 될 때에 그가 했던 서원이 얼마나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오게 되었는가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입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포츠 경기에서 외국과 다른 나라와 경기에서 이기기만 해도 스포츠 경기만 이겨도 참 기쁘고 어, 흥분되죠. 근데 전쟁에서 이겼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다 얻든지 다 잃든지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기쁨과 감격의 순간을 마음에 품고 돌아오게 되는데 그 기쁨을 한순간에 앗아가 버릴 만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삼십사 절에 보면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료라 그랬습니다. 자, 입다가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자기를 영접합니다. 만약에 입다가 서원한 것만 없었더라면 이거는 당연한 일이고 기쁨이 배가 되는 상황이죠. 누구보다도 자기의 그 무남동료 딸이 기뻐해 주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입다는 출전하기 전에 내가 이기고 돌아오게 되면 제일 먼저 영접하는 그 자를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그는 아마 그게 자기 딸이 될 줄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자기 집에 종 누구 한 사람이 먼저 주인을 맞으러 나올 거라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찌된 일인지 그 딸이, 그것도 무남동료 외동딸이 아버지를 맞아서 나온 겁니다.
입다는 그제서야 자신이 했던 서원이 얼마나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지를 눈앞에서 지금 보게 됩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편으로는 자신이 드린 서원의 내용도 모르고 천진난만하게 아버지가 죽음의 사지의 전쟁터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것이 기쁘다고 막 소고치고 춤추면서 막 맞이해온 이 원망스러웠을 것이고, 또 사실 이보다 더 원망스러운 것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불필요한 서원을 해서 이 사랑하는 딸을 번제물로 드려야 되는 상황을 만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원망스럽고 미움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래서 입다는 옷을 찢고 어찌할꼬 하면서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괴롭게 하는 자다 그러면서 딸을 보면서 탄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의 기쁨은 자기의 자녀가, 어렸던 자녀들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서 마치 그 꽃을 피우듯이 그렇게 참 그의 인생이 성장하고 자라나는 것을 보는 것이 기쁨이죠. 자, 그런데 한참 꽃 피우는 것처럼 활짝 핀 나이가 된 딸을 번제물로 드려야 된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괴로운 일이겠어요. 후회도 어쩔 수 없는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서원을 갚으려면 딸을 번제물로 드려야 되고, 딸을 살리려면 하나님께 드린 서원을 깨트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못된 서원을 하고 그 결과로 인해서 뭔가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서원한 것이니까 무조건 지켜야 될까? 아니면 서원을 깨트려야 될까? 만약에 입다가 자신의 했던 이 경솔한 서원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라면 자기 딸을 굳이 하나님이 기뻐하지도 않는 인신번제로 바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입다는 고집을 부립니다. 자기가 했던 서원은 자기가 지키겠다는 자기 의와 자기 확신으로 자신의 서원을 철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그냥 혼자서 흥분해서 그렇게 기도해 놓고 그 자기가 기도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매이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지는 않는 겁니다. 만약에 아, 내가 서원한 것이 잘못됐다, 아, 그때는 그게 옳은 건 줄 알았는데 잘못된 서원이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그때는 내가 이것이 옳은 줄 알고 이것이 최선인 줄 알고 서원을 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내가 잘못된 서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서원보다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맞을 겁니다. 자, 입다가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게 되자 입다의 딸은 오히려 더 담대하게 아버지의 서원대로 행하라고 받아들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일방적으로 한 잘못된 서원이었습니다. 자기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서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서원한 것이니 그대로 행하라고, 내가 따르겠다라고. 그리고 이걸 보면 입다의 딸은 정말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이면서 대단한 효녀였던 것이죠. 그럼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가 서원한 대로 어, 제물이 되어서 번제물이 될 테니까 그 대신 딱 두 달만 좀 시간을 주면 내가 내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어, 애곡하면서 그 내 인생을 마무리하고 돌아올 테니까 기한을 달라는 겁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입다는 딸의 요청대로 두 달의 기한을 주고 친구들과 마지막 시간을 보내면서 산 위에서 그의 죽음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에 보면 입다의 딸은 두 달 만에 약속한 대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입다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꽃다운 딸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렸다라는 겁니다. 사십 절에 보면 길르앗 사람들은 해마다 이 날을 기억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해마다 요새 모여서 나흘씩 애곡하면서 입다의 딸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실 전체적으로는 참 즐겁고 좋은 소식이죠. 어, 입다가 암몬의 공격을 막아내고 대승을 거두고 승리하고 돌아오게 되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런데 이 잘못된 서원으로 인해서 이 즐거움은 슬픔으로 바뀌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성령 충만하고 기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성령보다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신제사를 원하지도 않으시고 기뻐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냥 내가 착각하고 나 혼자 들떠서 그렇게 하나님의 기뻐하지 않는 것을 행하겠다고 서원을 하는 일은 잘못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서원도 없이 또 아무런 결단도 없이 그냥 맹맹하게 신앙생활하는 것도 잘못이지만, 그러나 너무 오버해서 잘못된 서원을 하는 것도 잘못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 과거에 잘못된 서원에 매여서 자유함이 없이 늘 응어리 져 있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하면서 그보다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 인생을 재헌신하고 재서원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인생 가운데 전쟁 같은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도취해서 나도 모르게 성령보다 앞서가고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가기가 쉽습니다. 늘 우리에게 필요한 절제의 은사를 허락해 주셔서 아무리 기쁘고 즐겁고 충만해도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말씀 앞에 비추어 보고 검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과거에 잘못된 서원으로 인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께 재헌신하고 그 헌신을 다 다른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꾸어 헌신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인생의 중요한 고비를 맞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선하신 인도하심을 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삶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